피 질질 나잖아 지금.
아니 얘 생긴
밴드 어딨어 빨리.
어, 씨, 잠깐만, 나, 나 화면이 빨개요, 형.
생긴 거 보면 얘 생긴 거 보면 김두한 같이 생겨가지고 맞짱 존나 잘 뜰 것 같이 생겨가지고 주먹으로 싸워봤지.
밴드 찾아. 야, 시작부터 그냥 이 새끼 뒤질, 뒤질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고통 없이 보내줄게.
아니, 뭘 고통을 주문해?
잠깐만 장전 좀.
미친 새끼냐?
Shit, I'm out of mags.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병신.
아 뜨거.
야, 물 저기 있어, 물 저기 있어.
물 어딨어?
물 여기? 어디가 병신. <laughs> 심지어 도끼에 나가신다. 와!
불만 있는 사람.
없습니다.
불만 없습니다.
야 이거
삽
고맙습니다.
총알이, 야 이거 총알이 이거 딱 두 발밖에 없거든?
집어오겠습니다. 삽
근데 야, 보, 야, 보급
한 명.
앞장서겠습니다.
어...
여기서 키 좀 알려줘.
키? 일단 V가 장풍, 더블유에이에스디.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네가 맨손이 나 H 누르면 무기다. 네가 지금 맨손이다. G키 꾹 눌러서 아, 이거 이거 받아 하면서 딱 던져주면은 너가 E키 눌러서 쓰는 거지. 그리고 그냥 가만히 서서 G키 누르면 바닥에다 버리고. 또 뭐 알려줘야 되지? 막기는 없어. 일 번이 전체 인벤토리고 이 번이 총알 뭐 있는지 알려주는 거.
뭐 삼 번이
이거 flare잖아 이거는.
어
이거 이건 애들 맞추는 거냐?
그거 아까 공중에 쏘니까 뭐 아무것도 없던데.
테스트 한번 해보자.
야야야야야야!
야, 문을 열면 어떻게?
테스트가 뭔가 잘못했음.
뭐해?
어, 그래, 테스트가 존나 뭐가 잘못됐어.
아씨, 물렸어.
살려주세요!
존나 맛있는데?
와, 여기 너무 많은데?
아야! 뭔가 말았어.
아니 그냥 그냥 아퍼 미친놈들아. <laughs> 지금 위에 보이네. 체력 지금 닉네임 주황색 된 거. 지금 일단은 개딸피고 지금 중간 남았고 피.
야, 어?
어?
맛있어졌는데?
어! 어! 일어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정말 니네는 망설임 없이 쏘는구나. 역시 참 친구들.
음, 걱정 마. 나 니네 사람일 때도 쐈던 사람이야. 출혈 언제까지 해, 나?
문, 문 찾아봐.
나 너무 아파.
아, 나, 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다.
얘들아 나 이렇게 보니까 쉬하는 것 같아. 쉬.
어쩜 좋아, 이거. 가자.
나 곧 있으면 죽겠는데?
빨리 가야겠다, 그럼.
아유, 그래, 잘 가. 지옥으로 갔네.
지훈아.
어 미친!
맛있겠다.
아! 아니 대가리가 대가리가 세 갠데 이 씨 새끼들아.
안 돼.
네?
잠깐만.
왜요? 어? 뭐야? 아, 이게 존나 빠르네? <laughs> 너 어디 왔냐?
불만 있는 새끼. 야, 자, 너 이거 너 무게. <laughs> 너 이거 무게.
너는? 아, 소화기. 그 좋은 무기야, 진짜로.
그래.
맞을 거야.
가보자. 씨 정말 암울하다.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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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괜찮아, 도와주고 있어.
누가? 아니, 거리 조절이 힘들다. 너, 너 빠져야 될 것 같아.
괜찮아, 빼지마, 빼지마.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안녕하세요.
이 없냐 이 씨발년아. 빨리 안 도와?
저 새끼 저기 숨어서 짓거린 거였어, 지금까지?
<laughs>
씨 나. 아 이거 놔! 아 나 한 입 뜯겼어.
한입 뜯겼어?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야, 알, 알아, 알아, 알아.
뭘 알아 개새끼. 아! 아, 라라라라라.
두 발 있어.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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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너 한 대 뜯겼다고?
몰라 몰라 물렸는지 긁혔는지 몰라.
야.
어. 야, 그, 야, 야, 너 조준 제대로 하고 있어.
아 뭘 제대로 해, 빨리 안. 일로 가 일로 가면 감염돼서 뒤지고 뒤로 가면 대가리에 구멍이 나네.
너 빨리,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laughs>
앞으로 움직여! 뒤로 오지 마! 앞으로 가, 이 새끼야!
힘들어 이 개새끼들아 도와줘.
어차피 죽을 몸 앞으로 가 죽어라.
그래, 돌진.
아 좀 비켜봐.
돌진!
새끼 물린 것 같은데?
음, 음.
어? 뭔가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긁힌 긁힌 거야.
긁힌 거구나.
그럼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어? 뭔가 맛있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뭐야 이거?
오, 씨! 오!
아 잼민이.
여기 뭐 없어?
일로 가야 돼.
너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아!
뭔 소리야!
맛있다. 어, 음, 어, 아, 아!
존나 맛있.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헛방. 잠깐만, 나 왜 혼자야, 근데?
아니야, 나 있어.
이건 싸발, 이런 미친! 저기요? 뭐 좀 해봐.
하고 있어.
뭐라고 있어?
견제.
뒤지고 싶냐?
이,
아니, 미친 또라이 새끼!
씨 새끼. 지 혼자 지 혼자 풀피야.
아니, 권총 들고, 씨발!
미쳐 뒤졌어 이거. 이 새끼 씨 멀티게임 하면 안 돼.
이거 멀티 아니야.
이거, 이거 여는 거 맞겠지? 아닌가?
아니 길이 거기가 아니야, 씨.
런, 런.
<laughs>
오!
음.
휴.
근데 얘 왜 안 죽어? 나 슬슬 열받을라 그래.
<laughs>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
이 세상에 신이 있을까? 저딴 새끼가 왜 안 죽지?
내가 이 세상의 신이다. 오레노 갓데스. 어?
병신.
진통제다.
근데 얘, 얘가 끝까지 가면은 우리 살려주나?
팔랑제다. 살려주던데? 게임 보니까.
그래? 그럼 끝까지 가 그럼. 진짜 끝까지 왔네.
아! 여기 무슨 소리지? 밖에 생존자가 오는 소리가 들렸어. 우리가 저기를 뚫어야 되나봐. 저기 저쪽이 맞아.
구조요원이다.
어디를 뚫어?
뭐 뭐가 뭐가 죽었는데?
구조하러 왔다. 어, 수류탄이다.
어? 저기 생존자야! 도와줘야 돼!
얘들아!
이?
빨리 와! 수류탄 있으니까.
생존자가 어딨어?
이걸 받아!
어, 그렇네.
아, 꺼져.
자, 이거랑 이게 내 선물이야.
이 뒤에 뭔데? 지금 보이냐 이거?
이건 전기톱이고 이건 수류탄이야.
자.
고맙소, 전위대장 동무. 여기서 나가야 하나? 일단 나가서. 아니요, 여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건갑다. 기다려, 내가 부술게. 그걸로 부숨.
어.
일단 이 전기톱 아낄게. 위급 상황에 써야겠다.
자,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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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씨발 씨발 뭐야 뭐야 뭔데?
역시 동료는 말하는 게 좋구만.
이 새끼 오래 남아 오래 살아남은 이유가 있는 거야.
자,
와, 아까 이거 진짜 데스캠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족됐는데? 아우, 비켜봐.
너 괜찮니?
괜찮을 거야 아마?
너 감염됐니? 야, 여기 총 존나 많은데? 약 먹고 약 먹고 해, 이 미친 새끼들아. 너 뒤진다고.
야, 근데 우리 바리게이트가 얼마 안, 못 버틸 것 같은데. 밖에 저 미친 소리 들리냐?
오래 못 써, 오래 못 써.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예, 가야 돼 이제.
또 다. 얘, 얘 한다?
어, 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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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있는데? 여기 알약도 있고?
어, 그래? 아, 여길 못 봤네.
양. Survive. 온다 온다 온다. 보이냐 저거? 되냐 우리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너네가 해, 너네가 해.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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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가 이 누가
돌진, 돌진, 얘들아. 에, 뛰어, 뛰어, 뛰어. 야, 야.
뭔데 전기톱 이거 그냥 허세인데? 아니다. 뒤졌다 이 개새끼들 이거. 다 X! 아 X! 아! 뭐야 왜 안 갈려?
근데, 근데 얘들아 여기서 버티는 게 맞을까?
아! 아 이거 어떻게 지금 도망갈 데가 없어 우리.
일단 전기 좀 쓰.
오야, 정글 가라. 정글 돌진.
아, 기억해줘!